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완전 빨간색 배경이죠. 크리스마스 약간 노리고 새로운 배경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부터 십이월, 정확하게는 일월까지입니다. 이번 두 달 동안의 굿모닝 행정학, 바로 거꾸로 진도 빼기. 왜 이렇게 재밌어? 정말 현타가 오네요. 네, 이런 과정을 좀 진행하려고 해서요. 이 과정 어떻게 되는지 아주 간략하게 오티하고요. 당장 우리 월요일부터, 네, 십일월 십 며칠인가요? 월요일이면 십칠 일부터 정리, 이 굿모닝 행정학 들어가려고 해서 제가 간단한 오티 영상 찍고 있으니까 여러분 어떻게 진행하는 건지 두 달 동안 방향 좀 잘 잡아봅시다. 자, 굿모닝 행정학. 이제 우리는 십일월, 십이월에 뭘 해야 되느냐? 사실 기출 과정을 하면서 이미 기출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들을 봤죠. 칠, 팔 일 기본 개념을 하면서 기본 개념에 대한 이야기도 진행을 했습니다. 이제는 좀 진도를 거꾸로 한번 쭉 읽어보고 싶다라고 요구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고, 매년 요 시즌에 전체적인 내용들을 한번 거꾸로 회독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요. 제가 그걸 하려고 합니다. 거꾸로 진도 빼기 하고요. 주말에는 법령 읽기 하고요. 이 두 가지를 같이 진행하면서 굿모닝 행정학 진행할 거니까 여러분이 잘 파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볼까요? 일단 십일월, 십이월 복습 스터디는 거꾸로 진도 빼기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하려고 합니다. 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하는 자료는 우리 이미 네, 기본 개념 복습 스터디 시간에 했었던 자료들을 제가 다시 한번 활용합니다. 대신 거꾸로 진도를 빼는 거니까 끝과, 끝에 칠 장부터 다시 일 장까지 넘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당장 기회북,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과정은 일 장부터 내용을 진행하고 있지만 이 유튜브 복습 스터디는 칠 장부터 내용을 진행해서 일 장으로 거슬러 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여러분이 기회북 수업을 들으면 처음부터 끝까지, 그 다음 이 유튜브를 들으면 끝에서 처음까지 반복되다 보니까요. 회독을 아주 정신없이 한 방에 빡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료들에서 이렇게 빈칸 채우기 자료가 있었는데요. 이 빈칸 채우기를 제가 그대로 활용해서 자료들을 쓸 거고요. 이 빈칸 채우기가 더불어 더불어 금요일마다 했었던 복습 테스트 기억나나요? 그 복습 테스트의 자료를 가지고 이렇게 문제풀이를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이 자료들은 제가 카페에 빈칸 채우기 정답까지 올려드리진 않을 거고요. 빈칸 채우기의 내용을 통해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게 매일매일 자료들을 네, 장별로 업로드 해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 활용해 주시면 되고요. 굳이 자료 안 보셔도 됩니다. 그냥 저하고 같이 영상 보시면서 아, 이런 내용들이 있었구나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이건 거꾸로 진도 빼기 과정이고요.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이렇게 딱 주말엔 법령 읽기 할 거예요. 지금 작년에 했었던 자료를 일단 제가 테스트하기 위한 용도로 가져왔는데, 공직자 윤리법의 내용을 만약에 읽는다라고 얘기하면 이렇게 조문을 그대로 보는 형태로 진행을 할 거고요. 작년에는 조문만 봤는데 올해는 그 조문을 응용한 문제도 한 두어 개 정도 풀어보려고 합니다. 또한 주말에 법령 읽기만 가지고 법령을 다 보기가 쉽지가 않아서 좀 메인 법령들, 정부조직법이나 또는 국가재정법이나 국가공무원법 이런 법들은 제가 공모닝이라는 우리 학원의 새벽 컨텐츠를 통해서 이게 제대로 된 강의 영상으로 제작을 해서 업로드를 할 거니까 법령은 주말에 법령 읽기를 통해서 진행하는 건 좀 서브적인 법령들, 그리고 공모닝을 통해서 진행하는 법령, 요거는 프리패스를 가지고 수강을 해주셔야 하는 그런 강의인데 요거는 메인 법령에 대한 내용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공모닝에서 진행하는 것도 법령과 문제로 구성되어 있는 자료들을 통해서 진행할 거고요. 이 주말엔 법령 읽기 마찬가지로 문제와 자료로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법령 읽기 자료들을 같이 업로드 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잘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제가 기본이랑 기출 복습 스터디 같은 경우는 인증하시면 인증에 대한 선물도 드리고 했는데 이 복습 스터디 과정은 이 인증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할지 아직 고민을 못 해봤습니다. 일단 인증을 좀 해주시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제가 그거에 대한 선물을, 소정의 선물을 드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인증에 대한 방법은 조금 더 고민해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십일월부터는 이제 스스로 공부하시는 과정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그냥 선물을 드린다라고 생각하고 따로 인증에 대한 방법을 만들지 않고요. 여러분이 요 하나하나의 자료에 올려주시는 댓글들, 유튜브에 들어간 댓글들 이런 거 보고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이상 잘 소화하셨다고 생각을 하면 그때 선물을 드리는 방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율적인 스스로의 규제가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카페에도 올려놨지만 이렇게 되어 있는 진도표 있습니다. 이 진도표에 지금 전체적으로 진도가 어떻게 운영이 될지에 대한 얘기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 여기요. 지금 보시는 십이월 이십육일, 십이월 이십칠일, 그 다음 일월 구일, 그 다음 일월 십일 이렇게 네 개의 법령은 아직 공란입니다. 이 네 개의 법령을 어떻게 채워갈지는 제가 네, 진행을 하면서 좀 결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중간중간 법령 내용들 듣고 싶으신 것들 있다면 그런 법령 자료들 어떤 게 필요한지 올려주시면 물론 제가 다 반영해 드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최대한 반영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월 십일까지 진행해요. 십일월 십칠일부터 일월 십일까지 총 팔 주 동안 오십육 일 진행하게 되는 이 법령과 그 다음 거꾸로 진도 빼기니까 여러분이 정말 잘 소화해 주시고 들어주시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자, 시간이 부족합니다. 우리 이 시간이 아깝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같이 써보자고요. 아셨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일 일차 데이 원의 복습 스터디를 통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여러분 거고요. 우리 내일 월요일부터 열심히 복습 스터디 진행해 보도록 합시다. 파이팅! 아자아자! 안녕!